안녕하십니까, 세일카 대표 엄만호입니다. 자, 오늘 제가 옆에 준비한 차량은요, 현대에서 만든 베스트 셀링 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연비면 연비, 디자인이면 디자인 다 잡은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여기서 또 추가 옵션이 들어가 있네요. 썬루프 110만원, 헤드업 디스플레이 100만원이 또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의 출고 당시 출고가 금액이 4,928만원, 거의 5천만원에 육박하네요. 현재 시간이 지남에 따라 1,929만원, 약 40%나 감가가 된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을 2천만 원대에 준비해 보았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저희 세일카는 허위 매물 근절을 위한 컨텐츠를 통해 깨끗한 중고차 시장을 만들기 위해 노력 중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꾹 눌러주세요. 더 뉴그랜저ig 하이브리드 2.4 캘리그래피 차량입니다. 자, 연식은 2020년식이고요. 키로수 13만 1000km를 달리고 있습니다. 자, 이 차량이 왜 베스트 셀링 카인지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더 잘 아실 겁니다. 데일리 카로도 적당하고 패밀리 카로도 아주 인기가 많은 차량이죠. 자, 보신 바와 같이 검정색 바디로 되어 있고요. 자, 현재 시동을 켜놨고요. 엔진 소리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자, 엔진 소리를 들어보았는데요. 상당히 조용하고요. 당연히 엔진 부조 knocking 현상 또한 전혀 없습니다. 자, 이쪽에 성능 기록부 띄워드릴 거예요. 완전 무사고에 누유 한 방울도 새지 않는 모습 보실 수 있고요. 자, 이 차량의 powertrain은 가솔린 2.4 엔진이고요. 미션은 자동 6단 미션입니다. 연비를 보시면 복합연비 15.2, 고속연비 15.1km가 나옵니다. 자, 외관 상태 보실게요. 현실적인 모습으로 재탄생되며 parametric dual 패턴의 라디에이터 그릴과 LED 헤드램프, 주간 주행 등이 일체형으로 디자인을 적용해 미래지향적인 이미지를 극대화했습니다. 자, 후드, 그릴, 범퍼, 에어 인테이크 도장 상태 정말 깨끗하고요. 헤드램프는 full LED로 되어 있고 백화현상 깨진 부분 전혀 볼 수가 없네요. 타이어 트레드 보실게요. 자, 휠 사이즈는 18인치 스포터링 알로이 휠로 되어 있고요. 타이어 트레드는 한 70% 이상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외관 상태를 제가 한 바퀴 쭉 둘러보았는데요. 당연히 단차라든지 찌그러지거나 스크래치 한 군데도 없이 아주 좋은 외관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후면부 가보실게요. 풍부한 볼륨감과 세련된 캐릭터 라인의 조화를 잘 이뤘으며 더욱 얇고 길어진 리어 램프를 통해 와이드하면서 낮고 안정적인 인상을 구현했죠. 자, 저기 위에 보시면 샤크 핀 안테나 들어가 있고요. 썬팅지 농도는 한 70% 이상이고 당연히 다시 시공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여기 트렁크 lid, 뒷범퍼도 도장 상태 아주 깨끗하네요. 자, 옵션을 보시면 후방 카메라, 후방 감지기, 듀얼 머플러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트렁크 공간 보실게요. 역시나 최상위 트림답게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고요.
자, 트렁크 공간을 보고 있는데 뭐 이 정도 크기면 골프백 3개 정도는 무난하게 들어갈 것 같네요. 자, 실내로 가보실게요. 스마트키 2개, 카드키까지 확보가 되어 있고요. 자, 실내 컨디션, 대시보드, 센터 fascia, 콘솔 박스, steering wheel, door trim, 헤드라이닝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져 있네요. 자, 이 차량의 정말 많은 옵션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ambient light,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 paddle shift, 후측방 모니터, 차선 이탈 방지, 후측방 충돌 방지, 핸즈프리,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하이패스 시스템, 블랙박스, 내비게이션, 서라운드 뷰, 열선 시트, 통풍 시트, 핸들 열선, 오토 홀드, 동승석 워크인 스위치, JBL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 스마트 무선 충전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아까도 말씀해 드렸죠. 이 차량은 추가 옵션이 들어가 있어요. 파노라마 선루프 110만원, 헤드업 디스플레이 100만원이 또 추가로 장착되어 있네요. 자, 가장 중요한 제가 시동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자, 시동 아주 부드럽게 잘 걸리고요. 자, 클러스터는 12.3인치 full LCD로 되어 있고요. 당연히 각종 체크불 전혀 볼 수가 없네요. 자, 미디어도 마찬가지로 12.3인치고요. 아주 깨끗하고 선명하게 잘 나오고 터치도 아주 부드럽게 잘 되네요. 자, 그리고 선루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자, 보신 바와 같이 아주 부드럽게 잘 열립니다. 자, 2열 시트 가보실게요. 자, 1열도 마찬가지고 2열 시트 가죽 상태도 아주 훌륭하고요. 이 그랜저 차량이 왜 패밀리카로 용이한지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공간 보시면 legroom, headroom 아주 넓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 옵션 보시면 여기 열선 시트, 자, 수동 커튼, 뒤쪽에 전동 커튼, sunshade가 들어가 있죠. 자, 마무리하겠습니다.
But if I lay down and I play dead and I stay dead, maybe you'll get sick of being the monster out of my head, under my bed. Think you're something out of my nightmares, standing right there. But if I lay
자, 이 차량은 외관도 외관이지만 이 연비를 보시면 정말 매력에 빠지실 겁니다. 자, 이 차량은 파노라마 선루프 110만원, 헤드업 디스플레이 100만원이 또 추가로 들어가 있는 차량이죠. 출고 당시 신차가 금액이 거의 5천만 원대였습니다. 하지만 현재 시간이 지남에 따라 마이너스 1929만원, 약 40%나 감가가 되었죠. 자, 이 차량을 저희 세일카 홈페이지 보시면 전국 최저가인 2,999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자, 이쯤 되면 제가 항상 말씀해 드리죠. 저희 세일카 홈페이지 상단에 보시면 제가 명시를 해놨습니다. 저희 세일카는 절대로 딜러 전산, 카매니저, 카모드, 환경 설정, 코드 조작해서 비싸게 판매하지 않습니다라고 명시를 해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른 곳에 가셔서 정말 비싸게 구매하시는 분들이 아직도 상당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발 믿을 만한 업체에 가셔서 중고차 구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세일카 대표 엄만호였습니다.